안녕하세요. Heavenly Gospel Center와 함께하는 내비게이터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교재 마지막 다섯 번째 과 인도의 확신에 대해서 우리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구절은요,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자, 여러분 찾으시죠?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인도의 확신 주제 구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 주제 구절입니다. 여러분, 이 주제 구절 말씀도 암송할 수 있기 바랍니다. 불신자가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 예수를 믿으면은 천국 간다 그러는데 나 믿을 수 없어. 그러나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가 쳐. 그러면은 그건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일이고 당신은 모르겠고, 그러면은 예수를 믿으면 이 땅에 살면서 도대체 뭐가 좋냐 라고 불신자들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오늘 주제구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집약해서 말한다고 한다면, 만약에 불신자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는 것 말고 이 땅에서 그럼 뭐가 좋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에 확실한 대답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분이 나를 이 땅에 살면서 인도해 주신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 주신다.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나를 이끌어 가 주신다. 이렇게 대답하면은 틀림없는 겁니다. 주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아멘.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 그거 말고요. 그건 당연한 일이에요. 근데 그, 그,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거, 그, 그거 말고 이 땅에서는 어떤 유익이 있느냐라고 묻는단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 하면요, 내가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의지하지 않느냐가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가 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에는요, 두 파트가 있어요. 뭐냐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요, 우리가 내가 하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 편에 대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일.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러면 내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알아야 되잖아. 그것이 오늘 매과에 나오는 주제구절 중심으로 묵상하는 부분에 나옵니다. 그 첫 번째 묵상이 뭐냐 하면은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책임지시고 이끌어가 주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바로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주재권으로, 주님으로 모시고 근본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네? 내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분으로 하나님이시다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인천에서 목회할 때에 김송자 권사님이라는 나이가 좀 있으신 그 권사님이 있는데 그분이 그분의 손녀가 있었어요. 그 이름, 이름은 혜진이었었는데 제가 그 집을 자주 심방을 갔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그때 당시 그 혜진이가 갓난애기였었어요. 산부인과에서 그 애를 빼내는데 잘못해가지고 이 골반부터 시작해가지고 뼈가 여러 군데가 부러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병원을 심방을 갔더니 애를 거꾸로 이렇게 매달아 놨더라고요. 그래야지 뭐 뼈가 붙는다나요. 그래서 거꾸로 매달아 놨어요. 수술을 여러 번 하는 거예요. 그 어린 꼬마를 말이지. 태어나자마자. 근데 그 김성자 권사, 할머니 되신 김성자 권사님 참 신앙과 믿음이 좋으신 분이었어요. 물론 병원에서 그렇게 수술하는 것도 해야 되겠지만은 기도를 참 많이 하셨어요. 저 자주 가서 기도해드리고. 결론적으로는요. 결론적으로는 그 아이가 한, 제가 한 이십 년 전쯤인가 미국으로 오기 전에 그때 그 얘기를 들으니까 대학생이 돼가지고 이제 완전히 조금씩 건, 전대요. 조금씩 전인데 해가지고 신앙생활 잘하면서 대학교 다닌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정말로 그 권사님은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보이더라고요. 내가 얼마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이거 우리가 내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의뢰하고 우리 명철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그 명철 자체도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내 명철을 의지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라든가 어떤 생각 그런 것을 하나님처럼 여긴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왜? 그것 주관자도 우리 하나님이신데 말이죠. 내 명철을 의, 우리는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내 명철을 활용하면서 살아야 돼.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그러면서 오늘 주제를 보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뭐예요? 주가 주되심을, 그리고 내가 믿을 만한 분이심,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심을, 예? 그런 분이심을 내가 늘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 예? 그럴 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 주제를 마지막 보니까 네 그리하면 여호와를 의지하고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범사의 그를 늘 인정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러면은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길을 책임져 주시고 지도해 주신다, 인도해 주신대. 할렐루야. 자, 분명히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해야 할 일과 내, 내가 해야 할 일, 이 신앙의 두 파트너가 있어요. 하나님만 역사하셔서는 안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든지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요. 그러면 내가 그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늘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삶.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도해 주신대. 할렐루야. 자, 그러면요, 좀 더 자세히 우리가 아, 말씀 가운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과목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의뢰하느냐. 새로 나온 성경에는 신뢰한다고 나오지만 이전 성경에는 의뢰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 부분을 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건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의뢰하라. 이게 오늘 중심의 말씀의 중심 부분인데, 결국은 하나, 하나님을 의뢰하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시리라고 생각하느냐는 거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부분이 뭐냐는 거죠. 바로 그 해답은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의 길을 가르쳐 보이시며 주목하여 훈계하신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 인생의 위치와 방향을 바로 깨닫게 해주시고 개인적이고도 구체적인 것을 항상 체크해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면은, 의뢰하면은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목표와 방향이 무엇인가를 늘 제시, 제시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의뢰하면은 방황하지 않아요. 방황하지 않아요. 항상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여호와를 의뢰한다는 그 말씀, 그 다른 말씀을 말하면 뭐냐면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한 단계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산제사로 드려야 된다. 다시 말하면은 헌신하는 거죠. 주님, 나는 주님의 것이니 주께 드립니다. 헌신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세상의 어떤 사, 사고방식, 이 세상의 가치관, 에? 이걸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 세상은 인본주의가 판치기, 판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인본주의가 죄를 낳는 거예요. 여러분, 뉴에이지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죠? 음악, 문화, 문화, 예술, 에? 이런 데 특히 영화 같은 데 말이지. 인본주의가 많아요. 뉴에이지 운동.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가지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에? 어떤 그 명철, 지식, 지혜 가지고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 뉴에이지 운동이고 인본주의 운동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는데, 그죠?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어떻게 우리가 사느냐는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얼마나 그런 일들이, 운동들이, 생각들이 팽창하고 있는지 몰라요. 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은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새 마음을 가져야 된다. 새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뭐냐면은 영적인 세수를 해야 돼요. 근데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영적 세수는 뭘로 할 수 있다고 말씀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나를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리고 드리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언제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영적인 세수를 날마다 해서 우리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한 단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에게 축복을 약속하시느냐 하면은, 제가 아주 제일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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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제가 아, 그, 늘 그 목회하면서 세례 폐에다 이 말씀을 듣는데, 집어넣는데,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 그 사람 곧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내 편인 것을 믿고, 예? 그리고 내 인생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것을 알고 내가 하나님을 지탱하면서 살아가는 것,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왜 인간의 우리의 명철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되느냐? 왜 그것으로 내 인생을 제한하면서 살아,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안 되는가? 그것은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요, 내 생각과 내 길과 다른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뜻이 있는데, 그 길이 있는데, 그것이 내 생각과 얼마든지 다를 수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길로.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주님도 십자가의 지심을 앞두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이하로 보면 보니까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 피와 같은 땀을 흘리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잖아요. 주님은 안 지고 싶어요. 너무 고통스러운 걸 아신 거예요. 주님에게는 인성도 있으셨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그러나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는 모습 아니에요.
그러한 삶, 그러한 삶 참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보니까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 그 첫 번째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셨잖아. 내 발의 등이요 현재일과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장래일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공부 얼마나 중요하지만 그런 말씀을 늘 보시고, 네, 들으시고 이렇게 공부하시고 이게 돼야 돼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나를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럴 때에 내 안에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게 돼요. 그래서 성령님의 가장 큰 오늘날의 큰 역사는 뭐냐면 깨닫게 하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분별할 수 있도록. 네? 자, 여러분, 오늘 다섯 번째가 인도의 확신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뢰하고 신뢰하면은, 결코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 그 확신을 가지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거 하세요. 그러면 그렇게 됩니다. 오늘 인도의 확신을 보여주시는 귀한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내비게이터 성경 공부 첫 번째 교재가 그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구원의 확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기도응답의 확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승리의 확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네 번째가 사죄의 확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다섯 번째가 인도의 확신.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제목하고 주제구절하고는 꼭 기억하세요. 암송하세요. 이것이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신앙과 믿음이 흔, 혹 흔들릴 때에, 확신이 없을 때에 이 말씀, 이 제목과 이 말씀을 부여잡고 있으면요, 이 가슴, 암송함으로 가슴을 새기고 있으면요, 그 말씀이 능력이 있으셔서 그 말씀이 능력이 돼서 확신을 갖게 만드는 거고, 이기게 만드시는 거고, 예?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 갖고 살 수 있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음번에는 두 번째 교재 나오는 여덟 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